안녕하세요, hamasul입니다. 오늘은 오리훈제를 준비했어요. 얘는 pastrami 스타일이고 얘는 스모크 스타일입니다. 얼었어요. 빨리 꺼냈어야 되는데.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루리님들 짠! 이거는 유주폰즈인데 우설 먹을 때 찍어 먹었던 소스예요. 칠면조 훈제 느낌이 좀 나는데요? 스모크 스타일? 엄청 기름지네요. 당근 드레싱. 너무 수북하게 준비했나? <laughs> 오리 훈제나 칠면조 훈제나 겨자로 만든 그런 톡 쏘는 그런 소스랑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코 찡할 수 있으니까 이 정도? 짠! 그러면 많이?
이게 어쩜 좋죠? 손 시려. 이거 <laughs> 마시면 맛은 있겠지만 한기가 올라올 것 같아. 저 지금 잠옷 2개 껴입었어요. 오, 너무 추워. 묘리님들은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나요? 저는 이불 빨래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빨았어요. 세탁기가 빨아주긴 했는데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에요. 세탁기가 돌려주지만, 그리고 매일 똑같은 집안일, 청소, 그리고 좀 편집하고 육아하고 그랬답니다. <laughs> 요즘엔 테레비 볼 시간이 없어가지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도 너무 많은 걸 배워야 하는 유튜버 초보라 거기에 집중하고 있답니다. 짠! 엄청 맛있는데 뭔가 부족해. 짠! 좀 더 느끼하게 먹는 게 더 맛있네요. <laughs> 맛있다. 저는 엄청 맵게 아니면 엄청 느끼하게 먹는 걸 좋아하나 보네요. <laughs> 묘리님들 짠! 저희 아들이 고기를 안 먹거든요. 고기 좀 먹여보려고 바삭바삭한 튀김 옷이 묻혀있는 닭고기 튀김을 사왔는데 싫대요. 그래서 할 수 없죠 뭐. 제가 먹어야죠. 상큼하게 먹는 것도 좋은데 가끔은 느끼하게. 솔직히 느끼한 게 더 맛있긴 해요.
짠! 와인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 잔을 먹더라도 맛있게. 제가 창가 쪽에서 찍은 영상이 있어요. 그때 먹었던 <laughs> 와인입니다. 버리기 아까워서 반병 남았거든요. 3개월 된 거예요. 제발, 어! 어? 루리님들 짠! 이렇게 산미가 셌나? 마요네즈 듬뿍 섞인 사라다. 제 아들이 요즘 흥이 많아졌어요. 그리고 바이올린을 배우고 싶대요. 저는 막 연예인 별로 좋아하고 막 이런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제가 살기도 바쁜 사람이라. 한 명. 얘는 봐도 기분 좋은 얼굴? 그리고 너무 멋있고 대단하고 헨리라는 그 가수거든요. 바이올린 칠 때 너무 멋있어. 그래서 제가 그거를 가끔 봤는데 아들이 이거 엄마 이러길래 뭐 바이올린? 바이올린 배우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바이올린 아마 시킬 것 같아요. 짠!
이 튀김 맛있네요. 짠! 아, 흘릴 뻔했어. 제가 오리고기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오, 오, 맛있겠다. 어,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 음. 유리님들, 짠!
역시 모든 것들은 마무리가 중요하네요. 라면 하나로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내일 점심때 밥 싸먹으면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편에서 만날게요. 바이바이. 안녕.